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화제약 주가의 흐름들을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자, 오늘 대화제약이 삼 퍼센트 하락하면서 마감이 됐죠. 오늘 나온 이슈들과 기술적인 흐름들도 같이 한번 좀 살펴볼 건데요. 어, 최근에 이제 대화제약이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어, 전강 후약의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시초가는 이제 갭상승 출발을 어, 해서 강하게 어, 시세를 이제 출발을 하지만 어, 뒷심이 좀 부족한 가운데 종가는 항상 시가보다 아래에서 어, 마감이 되는 어, 그런 이제 모습들을 어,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데, 최근에 어떤 시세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일부 이 종목이 지금 리포락셀액 항암제죠. 어, 리포락셀액의 중국 시장 판매에 대한 어떤 기대감, 그리고 나아가서는 적응증 확대를 통해서 유방암에도 이제 적응증 확대가 될 경우에는 향후에 어떤 중국 시장 내 항암제 시장 점유율이나 이런 것들이 높아질 수 있다는 그런 어, 기대감이 지금 반영이 되면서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상승 흐름들을 가져가고 있는데, 자, 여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최근에 어떤 시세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일부 비만 치료제 관련주로서의 움직임을 보여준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과거 이제 대화제약이 예, 비만 치료제 관련 수혜주로도 증시에 분류돼서 상승 흐름들을 나타냈던 어, 전례가 있거든요. 그 이유는 바로 요 당뇨, 비만 치료제나 이런 부분들을 연구 개발하고 있다라는 그런 점이 부각이 되면서 수혜주로 분류가 됐는데, 실제 뭐 사-, 임상에 들어간 것도 아니고 아직은 뭐 비임상 단계고, 사실상 뭔가 임상 들어가서 결과물이나 이런 것들이 나오기까지는 엄청난 시간이나 이런 부분들이 소요될 수밖에 없거든요. 다만 그냥 연구개발이나 이런 것들을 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어떤 하나의 테마성으로 편입이 되면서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을 보여줬던, 어, 그런 이제 전례가 있었죠. 그런데 오늘 같은 경우에 이제 미, 미국의 일라이 릴리가 먹는 비만약 임상시험에 성공했다라는 소식이, 어, 전해지면서 일부, 어, 펩트론이나 인벤티지랩 같은, 어, 증시에 이제 비만 치료제 관련주들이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였는데, 어, 그 영향을 대화제약도 일부 받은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 이 내용들을 한번 좀 체크를 해보게 되면 미국의 일라이 릴리가 하루에 한 번 먹는 비만 치료제 임상 삼 상 시험에 성공했다라고 밝혔다라는 부분이죠. 현재 비만 치료제는 다 주사제로 되어 있는데 이 먹는 비만 치료제의 어떤 임상 삼 상 시험을 성공했다라는 점이 크게 좀 부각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복용의 편의성이나 이런 것들이 높아지면서 수요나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증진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이 최근에 국내 어떤 비만 치료제 관련주로도 어, 상승하는 어, 그런 이제 모멘텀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 같고, 내용을 보게 되면 이제 어, 오포글리프론의 임상 삼 상 시험 결과 어, 참여자들이 구 개월 동안 평균 칠 점 삼 킬로그램 정도 체중이 감량됐다라는 점이 되겠죠. 그래서 이번 임상 삼 상을 통해서 안전성과 내약성, 혈당 조절, 체중 감량 측면에서 어떤 기대치를 모두 충족하면서 성공적인 임상 시험을 했다라는 점이 되겠고, 그리고 주사제나 이런 것들이 아닌 알약의 형태로 하루에 한 번만 먹으면 되기 때문에 복용의 편의성이 높아져서 향후 수요나 이런 것들이 크게 증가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점, 요런 뉴스들이 오늘 부각이 되면서 비만 치료제 관련주들이 크게 상승을 했죠. 그 영향이 일부 대화제약 시세에도 좀 반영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 다만 어, 대화제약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런 비만 치료제 관련 이슈도 좋지만 핵심은 이제 리포락셀액이다라고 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오늘 이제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에, 주-, 조정을 또 받게 되면서 어제 발생했었던 이 갭, 요만큼이 갭이죠. 어제 상승 음봉이 출현이 됐고 그리고 메워지지 않은 어떤 갭이 있었는데 그 부분들을 오늘 조정을 통해서 다 메워주는 모습들이 나타났습니다. 자, 그러면서 다시금 이제 이 만 육천 원대에 현재 지지 구간에 어, 들어와 있는 모습인데 아쉬운 건 오일선이 살짝 좀 깨지는 어, 그런 이제 모습입니다. 다만 이제 세력들이 일부러 오일선이나 이런 것들을 살짝 깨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일선을 깨서 개인들의 어떤 손절선, 손절이나 이런 것들을 유발시키고 나서 이제 급등이나 이런 것들을 만들기 위해서 일부러 오일선을 살짝 깨고 가는 경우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전에 대화제약이 여기에서 보면 오일선이 살짝 깨진 이후에 하루 이틀 뒤에 바로 그냥, 어, 장대 양봉을 만들어내는 그런 이제 모습들도 과거에 좀 보였던 부분이죠. 그래서 이런 어떤 오일선을 이탈시킴으로써 인위적으로 개인들의 어떤 손절을 유발시키는, 아, 그런 이제 모습들도 있기 때문에 다소 뭐 오일선이 깨진 부분들이 일부 좀 걱정될 수는 있지만 중요한 건 이제 만 육천 원대의 어떤 가격은 계속해서 지켜지고 있다라는 것에 좀 더 의미를 둘 필요가 있겠죠. 오늘 이제 조정이나 이런 부분에서 역시나 거래량은 오십팔만 주 정도로 거의 거래량이나 이런 것들이 수반되지 않은 하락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조정을 받을 때에는 거래량이 없이 조정을 받아야 이후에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빠르게 회복이 되고 그동안의 어떤 낙폭을 빠른 시간 내에, 단시간 내에 만회를 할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어떤 조정이나 이런 부분들이 연속되고 음봉이 많아지고 있는 이런 이제 모습이기는 하지만 전반적으로 거래량이나 이런 것들이 수반되지 않는다는 점에서 이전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음봉이 연속되고 조정이 깊었지만 거래량이 안 나오니까 한 번에 회복을 해버리죠. 이 낙폭을. 어, 그런 이제 모습들이 나오듯이, 어, 최근에 어떤 이 조정 흐름들 속에서 음봉이 연속되고 있지만 거래나 이런 부분들이 크게 수반되지 않고 있고 하기 때문에 역시나 이제 강한 어떤 상승 한 번으로 최근에 낙폭도 충분히 만회할 수 있는 여지는 저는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어, 그러기 위해서 이제 만 육천 원대 구간에서의 어떤 지지 여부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추세적인 관점에서 보게 되면 전반적으로, 어, 최근에 이제 대화제약의 방향성, 아, 중장기 방향성은 우상향 흐름들을 잘 이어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저점은 꾸준히 높아지고 있는, 어, 그런 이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고점도 역시나 같이 예, 높아지고 있는 이런 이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구간이 만 육천 원대 구간이 중요한 어떤 중심선 정도의 가격이 될 것 같은데, 이 구간에서 다시 한 번 더 되돌림, 어, 상승을 통해서 이만 원대 구간까지 상승폭을 좀 확장해 갈 수 있을지, 아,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러기 위해서는 다음 주 이 만 육천 원대를 지지해주는 양봉 하나 정도가 형성돼 주는 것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만 육천 원대에서 양봉으로 좀 지지를 해주면서 어떤 반등을 위한 발판을 모색할 수 있을지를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이제 만 육천 원대나 이런 자리가 이탈이 돼버리거나 크게 이제 훼손을 해버리게 되면 조정폭이 조금 깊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다소 좀 만 육천 원 이탈 시에는 조정폭이 좀 확대될 수 있다는 점이 다소 우려가 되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 만 육천 원대 지지 이후에 N자형 반등 아, 나오는지 한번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역시나 상승 시에는 이만 원대 구간에서는 아, 다음 또 저항을 아, 받을 수 있다라는 점이 되겠죠. 그리고 이전에 대화제약이 움직일 때 요 내용들을 다 좀 기록을 해놓은 부분인데, 아, 아직까지 이제 향후 기대해 볼 만한 아, 중국 당국의 어떤 보험 등재, 리포락셀액의 아, 보험 등재의 어떤 이슈들도 향후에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 그리고 적응증 확대를 통해서 이제 품목 허가 신청이나 이런 것들에 나설 예정이라는 거, 이게 상반기 이내니까 유월 이전에 또 진행이 된다라고 봤을 때 항상 어, 개별 종목의 이슈, 즉 대화제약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어떤 이슈들이나 이런 것들이 공시나 뉴스로 전해졌을 때는 항상 대화제약이 강한 상승 흐름들을 보였던 부분이니만큼 이런 부분들이 사월, 오월, 유월 그런 일정 속에서 추가적으로 부각이 된다라고 했을 때에는 다시 한번 더 대화제약의 주가를 상승으로 강하게 이끌어갈 수 있는 모멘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제 만 육천 원대 부근이 상당히 좀 중요한 어떤 하나의 중심선이자 가격적인 지지 라인이자 추세의 어떤 중심 구간 정도이죠. 그래서 여기서 돌려가는 게 중요하다. 여길 깨고 내려가면 또 상승, 조정, 상승, 또 조정. 그리고 또 밑에서 또 다시 올라오려면 시간적인 소요나 이런 부분들이 또 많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되겠죠. 그래서 만 육천 원 여부의 어떤 지지 여부들을 계속해서 주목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봉상 흐름들도 한번 보면요. 어, 주봉상 지난번에 이제 장대 음봉을 한번 때려 맞았고, 이후에 십자형 도지를 하나 형성하고 나서 다시금 장대 양봉을 만들면서 이 오일선 위로, 오주선이죠. 오주선 위로 올려놓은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요 세 개의 캔들이 이제 샛별형 캔들인데, 어, 반전, 어, 상승, 상승 흐름들로 나갈 때 요런 캔들이 또 나오게 된다면 좋은 어떠한 이제 신호라고 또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다음 주 흐름에서 다시금, 어, 상승 파동이나 이런 부분들을 확장해 나갈 수 있을지, 어, 좀 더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직까지는 이제 대화제약의 방향성이나 이런 것들, 어, 여전히 우상향 기조를 잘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상향 흐름 속에서는 주가는 상승은 크고 조정은 짧고, 상승은 크고 조정은 짧고, 그렇기 때문에 조정을 받더라도 방향성이 상방이라서 상승 파동이나 이런 것들이 언제든지 강하게 나올 수 있다는 점도 우리가 대화제약에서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들이 되겠죠. 수급적인 부분에서는 최근 흐름들, 어, 개인들이 꾸준히 이제 매수에 나서고 있는, 어, 그런 이제 모습들이고, 특별하게 외국인 기관 쪽에서는 이렇다 할 수급은 보이지 않습니다. 아, 투신, 사모펀드 쪽에서도 뭐 딱히 들어오는 모습은 없고요.
기타 법인이나 이런 쪽에서도 뭐 단타성 매매를 계속해서 해 나가고 있는데 오늘 뭐 특징적으로 매수세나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온 모습들은 현재까지는 없는 상황이죠. 그리고 공매도적인 측면에서 보더라도 공매도나 이런 것들이 크게 급증한다거나 현재 구간에서 어 그런 이제 모습들은 아니기 때문에 이전에도 말씀드린 대로 이 만 육천 원 구간에서 공매도나 이런 것들이 막 한 십만 주씩 급증을 해버린다 그러면 그거는 이제 추가 조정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이제 우려를 우리가 또 걱정을 해봐야 되겠지만 아직까지는 이 만 육천 원대 구간에서 뭐 공매도량이나 이런 것들이 비이상적으로 급증을 한다거나 이런 것은 아니기 때문에 여전히 추가적인 어떤 조정보다는 만 육천 원 구간에서의 지지나 지지 이후에 반등이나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기대해봐도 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대화제약의 주가의 흐름들 같이 한번 좀 살펴봤는데요. 어, 그리고 저희가 제도권 지금 투자자문사인 보넥스트 투자자문하고 이번에 좀 제휴를 맺으면서 이 보넥스트 투자자문에서 운영하고 있는 무료 공부방을 하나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이 공부방은 매일 카톡으로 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시황이나 이슈들, 뉴스들 이런 것들 장중에 공유를 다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공유할 수 있, 공략할 수 있는 뭐 장중 추천주라든지 또는 종가 베팅주라든지 이런 것들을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다 적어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보시면 장중 추천주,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다 적어서 올려드리고 있죠. 그리고 매주 매월 결산, 아, 매매 결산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결산 내용도 실시간으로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아, 무료 이제 소통이 가능한 무료 카톡방이고요. 누구나 입장이 가능한데요. 들어오시는 방법은 공일공 이이삼공 일삼오공으로 공일공 이이삼공 일삼오공으로 숫자 칠 번 적어서 보내주시면 보내주신 번호로 여러분들이 이 카톡방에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러면 그 링크 누르고 들어오셔서 여기 올려드리는 시황이라든지 그 다음에 무료 종목들 편안하게 받아보시면 되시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제도권 투자 자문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정식으로 다 등록이 되어 있는 투자 자문사이거든요. 그래서 투자 자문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보유하신 종목이나 또는 물려서 고민되는 종목들이 있으실 수 있잖아요. 그런 종목들의 일 대일 종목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고민되는 종목이 있거나 좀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그런 종목이 있으시면 그 종목도 역시 공일공 이이삼공 일삼오공으로 종목명을 적어서 보내주시면 그 업종을 담당하는 전문 인력이 있죠. 그 전문 인력이 여러분들 종목 상담이나 이런 것들 다 해드릴 거고 주식 고충에 대한 부분들을 덜어드릴 겁니다. 그리고 보넥스트 투자자문 제휴 기념 이벤트로 이 보넥스트 투자자문에서 보내드리는 주간 주력주 리포트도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이건 이제 매주마다 그 발행이 되는 주력주 리포트예요. 그래서 시장에서 다음 주에 좀 관심 받을 수 있는 섹터, 이번 주에 좀 관심 받을 수 있는 섹터를 뉴스나 일정 이런 부분들을 분석해서 주목해야 될 섹터를 선정을 하고, 그 가운데 이제 주가나 이런 부분들 좀 저평가돼 있으면서 외인들, 기관들이 노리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을 하나 발굴을 해서 이 주간 리포트로 매주 한 종목을 분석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목의 어떤 재료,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이 종목의 어떤 적정 가치 이런 부분들을 선정을 하고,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목표가나 이런 부분들도 다 적어서 어, 보내드리는 주간 리포트가 되겠고요. 이 주간 리포트 같은 경우에는 공일공 이이삼공 일삼오공으로 마찬가지로 이제 주력주라고 발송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매주 무료로 이 주력주 리포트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